제십삼 회 한라문화제가 삼다도 제주에서 베풀어졌습니다. 찾고 알자, 가꾸고 빛내자라는 표를 내건 이번 한라문화제는 민속, 특산물, 관광객 등의 가장행렬과 음악, 무용제 등 푸짐한 순서로 진행돼 한라산 기슭에 문화중흥을 다짐하는 제주도민들의 의욕을 불태웠습니다. 전라남도 광주에서 열린 제육 회 남도문화제입니다. 전라남도는 특히 지난 초가을 엄청난 수해를 당해 많은 이재민을 냈으나 이러한 시련을 이겨내고 새 삶의 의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가을 축제인 남도문화제는 시련을 극복한 도민들의 의지가 잘 나타났습니다.